쿠팡파트너스 맨땅에 헤딩에서 월 300만원 벌기까지 7개월의 인사이트를 공유하고 있습니다. 콘텐츠를 열심히 올리는데도 조회수랑 팔로워가 도무지 늘질 않는다. 도대체 뭐가 문제냐, 어떻게 해야 하냐, 이런 문의를 많이 주시더라고요. 사실 쿠팡파트너스는 조회수 자체로 수익이 나는 구조는 아니지만 조회수가 잘 나와야 링크 클릭도 높아지고 결국 수익으로 이어지니까 오늘은 조회수 터지는 콘텐츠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이 상품이 잘 나갑니다 처럼 특정 상품을 찍어드릴 수는 없어요. 그건 저도 매번 테스트를 하면서 배우는 부분이라 정답이 없습니다. 대신 제가 어떤 방식으로 상품을 고르고 어떤 기준으로 콘텐츠를 기획하는지 그 과정을 공유해드리면 여러분이 직접 응용하는데 훨씬 도움이 될 거라 생각을 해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실제로 만들었던 콘텐츠 사례를 중심으로 조회수가 잘 나오는 패턴과 그걸 만들어내는 기획법을 인사이트 형태로 공유해 보겠습니다. 우선 제가 상품을 고르는 기준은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문제를 확실하게 해결해주는 상품인지, 두 번째는 바이럴이 될 만한 상품인지인데, 우선 첫 번째 문제 해결 아이템부터 말씀드려 볼게요. 말 그대로 제품이나 상황에서 사람들이 겪는 불편을 진짜로 해결해 줄 수 있는 상품을 고릅니다. 말로만 설명드리는 것보다 제가 만든 콘텐츠 중에 반응이 좋았던 영상을 보면서 이야기해 볼게요. 제가 콘텐츠를 엄청 잘 만들어서 제 걸 보여드리는 건 절대 아니에요. 잘 만드시는 분들 정말 많고 저도 벤치마킹하는 계정들이 여러 개 있습니다. 다만 그분들 콘텐츠를 제가 대신 가져와서 설명드리기에는 조금 애매해서 오늘은 제가 직접 만들었던 콘텐츠를 예시로 들면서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패딩 오래만 입고 버릴 거 아니라면 이거 꼭 붙여보세요. 이건 패딩에 붙이는 오염방지 테이프인데 하이넥 패딩은 파운데이션 묻을까봐 목도 제대로 못 채우고 밝은 패딩은 입기 부담스럽잖아요. 외출 전에 목선이나 손목에 딱 붙여두면 드라이 비용보다 훨씬 싸게 먹혀요. 댓글에 패딩 남겨주시면 제품 링크 보내드릴게요. 이 영상 같은 경우 인스타그램 기준으로 70만 조회수 정도가 나왔어요. 패딩을 한참 입는 시즌에 올렸고 보시면 패딩 오염, 세탁 문제를 해결해주는 아이템이죠. 그래서 시청자들한테 던진 메시지가 패딩 드라이 맡기는 비용보다 싸니까 이 테이프 한번 써봐라 였고, 이 한 줄 메시지가 공감을 잘 얻으면서 조회수가 자연스럽게 터졌던 것 같아요. 근데 사실은 제가 진짜 퀀텀 점프를 한 시기가 하나 있는데, 이 콘텐츠 시리즈를 올리고 나서 인스타 기준으로 한 달 만에 팔로워가 한 2만 명 가까이 늘었고, 그때부터 트래픽이 확 늘면서 수익도 자연스럽게 같이 올라가기 시작했어요. 제가 인스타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건 인사이트 보기가 가장 편해서 말씀드리는 거지 인스타에만 콘텐츠를 업로드하지 않아요. 아시죠? 한 영상을 틱톡, 유튜브, 페이스북, 스레드에도 다 올리셔야 해요. 그 콘텐츠가 뭐냐면 바로 부업 아이템 콘텐츠를 올리기 시작하면서부터였는데,
요즘 진짜 이걸로 사업해볼까 진지하게 고민 중이에요. 이건 건물 외벽을 청소하는 드론인데 작은 건물은 100만원 정도, 10층 이상은 1000만원까지도 받은 사례가 있더라고요.
요즘 이걸로 부업하는 사람들이 진짜 많더라고요. 특히 해외에서는 1인 창업으로 엄청 뜨고 있대요.
매장 오픈한 친구한테 이거 선물해줬는데 덕분에 매출 올랐다고 난리예요. 이건 조각조각 이어붙여서 원하는 크기나 모양으로 광고판을 만들 수 있는 LED 광고판인데,
쿠파스를 운영하시다 보면 한 번은 보셨을 수도 있을 거예요. 이런 컨셉의 영상들인데 반응이 좋았던 영상들입니다. 이 컨텐츠를 시작하게 된 계기가 뭐냐면 사실 거창한 건 아니고 제가 겪고 있던 문제에서 출발한 거였어요. 저도 쿠팡파트너스를 한 3개월 정도 운영했을 때 와, 이대로 하면 대출이자도 못 내겠는데 이걸 계속 해야 하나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수익은 안 나오는데 시간은 계속 들어가니까 이대로 가도 되는 걸까, 아니면 또 다른 부업을 찾아봐야 하나 진짜 고민이 많았습니다. 그러다가 예전에 메모해두었던 부업 아이템 아이디어들을 다시 꺼내봤고, 어차피 나도 부업을 찾고 있는 사람인데 나 같은 사람들이 필요한 정보를 아예 콘텐츠로 만들어보자 이렇게 생각을 바꿨어요. 그러니까 남의 문제가 아니라 내 문제를 먼저 정의하고 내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아이템과 정보를 콘텐츠로 풀어낸 거예요. 그때부터 저는 쿠팡 파트너스의 감을 조금 잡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요즘은 자영업자분들을 타겟으로 콘텐츠를 만들고 있는데요. 요즘 경기가 너무 어렵다 보니까 자영업 하시는 분들 진짜 힘드시잖아요. 그래서 그분들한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만한 내용들로 매출, 비용 절감, 마케팅 같은 주제를 다루고 있고 반응도 꽤 좋은 편이에요. 정리하자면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부업 콘텐츠를 만들어야 조회수가 잘 나온다는 게 절대 아닙니다. 핵심은 이거예요. 상품을 고를 때 이게 사람들한테 어떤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지를 진지하게 한 번 더 고민해 보시라는 거예요. 내가 겪는 불편, 주변 사람들이 자주 말하는 고민, 계절이나 상황마다 반복해서 생기는 문제들이 있잖아요. 그 문제를 콕 집어 해결해주는 아이템을 자꾸 콘텐츠를 만들면 그게 부업이든 생활템이든 육아든 자취든 어떤 분야든지 조회수가 붙을 확률이 훨씬 높아집니다. 두 번째는 이 상품이 바이럴이 날 만한 요소가 있냐를 기준으로 봅니다.
小心开灯，小心关灯。
Fly me to the moon and let me play among the stars. Let me see what spring is like on Jupiter and Mars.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런 아이템들은 뭔가 정보를 주긴 주면서도 보는 사람 입장에서 재미가 있거나 끝까지 계속 보게 만드는 훅이 있는 영상들이죠. 이런 바이럴형 아이템들은 전자에 말씀드렸던 문제 해결 아이템보다는 전환율은 조금 떨어지는 편이지만 숏폼 특성상 짧은 시간 안에 시선을 확 잡고 반응을 일으켜서 트래픽을 끌어오는 역할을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운영할 때 무조건 전환 잘 되는 것만 올리자가 아니라 문제 해결형 아이템과 이런 바이럴템을 같이 섞으면서 재미도 주고 트래픽도 같이 끌어올리는 방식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하는 방법이 당연히 정답은 아니에요. 다만 제가 7개월 동안 직접 부딪혀보면서 감을 잡아왔던 방식이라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린 거고, 아, 이 사람은 이렇게 콘텐츠를 만드는구나 정도로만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상품을 고르실 때 보면 어떤 상품을 올릴지에서 막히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제는 어떤 상품을 보여줄까 보다는 어떤 문제를 해결해 줄까를 기준으로 한 번 더 생각해 보시면 콘텐츠 기획하실 때 훨씬 도움이 되실 거예요. 마지막으로 진짜 현실적인 체크 포인트 하나만 말씀드리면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이건 열심히 하면 됩니다. 같이 뭉뚱그려서 이야기하지 않을게요. 그래도 제가 콘텐츠를 5년 넘게 만들어 본 경험을 토대로 조금 직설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조회수가 안 나온다 하면 사실 다 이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초반에 감을 잡기 전까지는 벤치마킹을 진짜 많이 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여기서 말하는 벤치마킹은 그냥 어떤 상품이 조회수가 잘 나왔는지만 보는 게 아니에요. 그 사람이 어떤 한 줄로 후킹을 했는지, 콘텐츠를 어떤 흐름으로 풀어가는지, 마지막에 상품 링크나 CTA까지 어떻게 자연스럽게 연결시키는지까지 같이 보셔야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더, 10개, 20개 올려보고 조회수 안 나온다, 팔로워 안 는다, 라고 하기엔 지금은 숏폼 콘텐츠 공급이 너무 많아진 시대입니다. 저도 어떤 계정은 100개 넘게 올리고 나서야 겨우 1000단위 조회수로 진입한 계정도 있어요. 쿠팡파트너스뿐만 아니라 웬만한 부업은 결국 시간과 시행착오가 꼭 들어가는 게임이라는 걸 알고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조금만 쪼개서 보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편해요. 조회수가 안 나온다? 그럼 초반 후킹이 약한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시청시간이 안 나온다? 사람들이 지금 당장 필요로 하는 제품이나 주제가 아닐 가능성이 커요. 전환율이 안 나온다? CTA, 그러니까 어떤 행동을 해달라고 부탁하는지 그 부분이 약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진짜 조회수가 잘 나오는 비결은 결국 꾸준함이라고 생각해요. 저도 중간에 그만할까 크게 흔들렸던 고비가 여러 번 있었는데 그때 어떤 분이 저한테 이걸 위해서 어디까지 해봤냐 라고 한마디를 해주셨는데 그 말이 딱 꽂히더라고요. 그 후로 다시 데이터 분석하고 잘 되는 계정들 벤치마킹하면서 하나씩 따라해보다가 조금씩 감을 잡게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하루에 꼬박 6, 7시간씩은 쿠팡파트너스 콘텐츠에 투자하고 있고 주말 제외 없이 계속 올리고 있습니다. 특히 주말에는 트래픽이 몰리는 구간이라 주말 업로드는 웬만하면 꼭 챙기셨으면 좋겠어요. 주말에 바쁘시면 평일에 미리 편집해 두셨다가 올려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제가 쿠팡파트너스 관련해서 기획해둔 영상은 한 2편 정도 남았어요. 제 인사이트를 공유하는 영상이다 보니까 오히려 문의나 궁금한 점을 댓글로 많이 못 남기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쿠팡파트너스 관련해서 궁금한 점이나 막히는 부분이 있으면 편하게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 질문들을 모아서 그걸 토대로 Q&A 형식으로 추가 영상을 또 찍어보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